요 며칠 전에는 아는 지인으로부터 파산이 뭐냐 궁금하다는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설명을 해준 적이 있는데요. 파산이 뭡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을 모두 잃어버린 상태, 완전히 망한 상태를 말하는 거거든요. 정말 슬픈 이야기지요. 우리는 쉽게 이야기를 건넬 수 있을지 몰라도 당사자 본인은 정말 슬프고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지만은요, 당사자 본인들도 그래요. 정말 슬프고 무서운 이야기일지 몰라도 좌절할 필요는 없습니다. 인생을 포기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사회적으로 그런 분들을 구제할 수 있는 법률적인 제도적인 장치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걸 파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파산 결정이 나게 되면은요, 완전히 채무금을 탕감받는 거거든요. 없애줘 버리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그 법원에서 판단을 할 때 예를 들면 노는, 노는 빚이라든가 이런 좀 나쁜 쪽으로 사용한 것은 안 되는 거죠. 정말 살아가기 위해서, 생계를 꾸며나가기 위해서 열심히 살다가 진 빚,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대상으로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파산만 하면 되느냐? 이거 안 되는 겁니다. 파산은 그걸 인정을 해주는 법원의 제도거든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 채무금을 완전히 책임에서 면해주는 그런 것까지 맞춰야 되는, 그걸 면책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동시에 진행을 하기 때문에 법률적으로 이것을 파산 및 면책 이렇게 말을 씁니다. 꼭 이걸 잘 알아두셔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런 제도가 이거 하나뿐인가? 그게 아니라 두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개인 회생이거든요. 개인 회생은 어느 정도 일정한 수입이 있는데 그 빚을 따라잡기에는 너무 버거워서 힘이 드니까 법원의 그 구제제도를 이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법원에서 판단을 해가지고 결정이 나면은요, 일부 채무금을 일부 면해주고 나머지, 나머지 금액을 가지고 일정한 기간 동안, 보통 삼 년에서 오 년 그렇게 하더라고요. 일정한 기간 동안 성실하게 납부를 하게 되면 채무금을 면제해주는 그런 제도입니다. 이게 개인회생제도거든요. 그러면 뭐, 뭐 얘기했습니까? 파산과 개인회생 얘기했죠. 나머지 하나 신용회복위원회가 있습니다. 이 신용회복위원회는요, 매달 이자, 매달 원금, 매달 이렇게 돈을 내다가 버거워서 연체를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자꾸 연체가 거듭되고 연체가 거듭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것을, 그것을 이제 감당해낼 수 없을 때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채무금을 조정해, 조정을 해주는 겁니다. 채, 채무금을 조정을 해줘가지고 거기서 또 일부 감면을, 일부, 일부 채무금을 면제를 해주고 감면을 해주고 나머지를 가지고 성실하게 납부, 납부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주는 제도거든요. 이게 전문가가 일 대일로 면담을 해주는 거거든요. 일 대일로 면담을 해주는 거니까 뭐 우물쭈물 될 필요 없어요. 걱정할 필요도 없고요. 아주 친절하게 잘 해줍니다. 가서 상담을 해보시면요, 걱정거리가 해결이 될 수가 있는 거죠.
매일같이 시도 때도 없이 그 전화 독촉 받아보세요. 얼마나 불편하겠습니까? 근데 채권자 입장에서는 그래요. 돈을 받아내려니 방법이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러는 거죠. 그런데 거기 시달려 본 사람들은 알 거예요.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러니까 우울증은 되지 말고 지금이라도 당장 시간 내서 한번 가보시기를 원합니다. 자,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살다 보면 말이지요. 어떻게 평탄한 길만 걸을 수 있답니까? 때로는요, 힘든 일, 고통스러운 일 얼마든지 겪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겨내야지요. 포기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좌절해서도 정말 안 되는 겁니다. 혹시라도 그런 고통에 사로잡혀 있다면 우리 힘내보자고요. 포기만 하지 않고 있으면요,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요, 우리에게는 내일이 있잖아요. 어둠이 지나면 새벽이 온다고 하지요. 새벽이 오면은요, 어둠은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화이팅 하자고요.